아주 음.
그만 찍어. 이 새끼. 이 자식아.
샬롬. 뭘, 어, 처리 중입니다. 가자! 짠! 오설록에 왔습니다.
서로 서로에게 그 방해가 되지 않도록 무음이나 진동으로 되어 있는지도 한번. 네, 지금 티포드 놓아드린
우와, 우리 홍차 마셔요. 신부터 그치?
응. 이런 거 또 하고 싶다.
그치?
야, 내일 만약에 할 거 없으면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거 찾아서 해볼래?
응. 이런 거 한번 찾아봐. 응.
내일 에이티브이
좋아. 근데 예약 같, 저, 괜찮은 곳은 다 예약 마감되지 않을까?
어이없어.
<laughs> 어이가. 티스톤.
음, 공주님 같아. 기다려봐. 그대로 더 마시지 말고 그대로 있어.
한 번 더 먹여줘. 이번에 내가, 내가 해줄까?
그럼 내 탕이야. 그럼 내 탕이야, 거기.
지하에 이렇게. 음. 오, 예쁘다.
거 찍어줄까?
아, 이게, 와.
이거 귀엽다. 이거 봐봐.
어, 좋아요, 좋아요. 응? <laughs> 귀여워.
아, 엽서가
우와.
엽서가
우와.
어때? 귀여워.
그치, 귀엽다. 저는 귀엽다.
아, 웃겨. 와, 야, 너무 예뻐, 지혜야. 오! 왜 이렇게 어색하게 해? 아니, 진짜.
진짜 예뻐.
너무 예뻐요.
여기 어디?
제주!
<laughs>
<laughs> 절로 갈까요? 저 따라오세요.
알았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 지금.
너무 좋지. 약간 필터 씌운 것처럼 나오지 않아?
어, 완전. 야, 진짜 너무 예뻐, 예지야.
그치?
이거 나중에 너 편집할 때 보면은 내 주접이 아주 들어갔을 것 같은데?
<laughs> 역시 주저반. 뭐해? 확대했어?
아니, 확대 안 했어. 이, 이렇게 하면은 카메라 안 듣는단 말이야.
어, 멋지다. 너무 행복해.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너무 귀여운데, 예지야?
아. <laughs> 와.
배웠거든?
정말요? 정말요?
정말요.
<laughs> 최고다. 오. 오.
어, 근데 안에
응, 응, 응. 우와. 좋아. <laughs> 이렇게 바 테이블이 있어요. 주방. 응? 수건 진짜 많이 주셔. 여섯 개. 우와, 해지고 있어. 이것도 다 있어요. 이게 습해서 기름, 기름진 것처럼 돼 있네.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똥배고기 맛있다. 우와.
어, 우와, 계란찜.
계란찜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음.
야, 지혜야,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아, 애월 바다예요. 바다와 함께.
네, 갔다가 포토이즘 광고를 보고 촬영을 하러 포토이즘으로 갑니다.
<laughs> 보고? 어, 어.
얼, 갈아입은 거 하나도 안 갖고 왔고요. 그냥 가서 이 얼굴 그대로, 이 얼굴 그대로 찍어야 됩니다.
<laughs> 그냥 가는 거야. <laughs> 이거야.
와, 근데 갔는데 닫았을 수도 있고.
아, 근데 박스니까 괜찮지 않나?
아, 그렇긴 하지. 아, 이 자식이. 이거 브이로그에, 브이로그에 기본이 안 돼 있잖아.
아, 야, 너무 급했어. 야, 너무 급했어, 내가.
이 자식이 말이야.
나오는 거라도 찍자.
어.
나와라, 나와라.
아, 유튜버에 기본이 안 돼 있잖아, 이 자식.
아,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안 되나 봐.
아니, 너 적당히 했다니까.
오케이. 귀여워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같이 올라가. <laughs> 야, 가까이 가. 가까이 가. <laughs> 아, 웃겨. 가자. 성산의 출발과 검은 에일 깡 시야 따라주세요.
거멍 에일.
멋지다. 아씨, 야, 아우. <laughs> 아씨, 깜짝 놀랐어. 짠. 어, 너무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이거 킬까, 이거?
아니, 꺼도 될 것 같아. 안녕, 우리 간다.
갑니다. 우리는 음주의 세계로.
내일 봐요. 아까 받은 티백으로 제주 연글차를 마십니다. 야, 오, 좋은데요? 우와, 해가 장난 아니다. 우와, 진짜? 갈 때도 있어요. 갈 때, 갈 때. 음, 꺼도 되겠다. 아, 마스크 써야 되나 봐, 지혜야. 아, 주차 있네. 와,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어, 초점이. <laughs> 아이고.
공주님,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어쩜 좋죠? 당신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우시죠?
네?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우시죠? 저랑 한잔 하실래요?
이쪽으로 와봐. 이쪽이 더 예뻐. 이쪽이 훨씬 예뻐. 예쁘다.
도착했습니다. 너무 좋다.
가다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Yes. 어, 안녕하세요. 이지에스.
땡. 뭔가 나왔어, 이제.
벌써 나.
<laughs> 아이고, 내 실수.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와.
우와.
짠, 짠. 먹읍시다. 밤수지맨드라미.
책을 샀습니다. 예. 오, 예. 없어?
안 마시나 봐.
어. 와. 어, 저기 하늘 예쁘다. 저기, 저기. 안녕. <laughs> 머리 난리 났어. 가자! 시미스, come on! <laughs> 아, 개웃겨. 가자, 오이씨. 어, 깜짝. 어. <laughs> 어.
난 끝내지 않아.
네?
<laughs> 당신의 영상 끝내지 않아.
정말 저의 감독님. 감독님, 우리 땅콩 먹으러 가요?
네.
제가 그렇게 바라던, 제가 그렇게 바라던 땅콩.
꽁탕, 꽁땅. 꽁땅 먹으러 가자, 꽁땅.
땅!
아니고 땅콩을 갈아서 다 직접 제가 만든.
어머, 어머.
동규리 하나 주세요.
알았죠?
어머, 어머, 어머.
애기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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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름도 너무 귀여운데요? 동규리 동콩이?
알았죠?
<laughs>
그런데 이 땅은 이제는 방청객, 옛날에는 뒤에서 방청객들이 와와 해놔신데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너무 맛있겠다.
땅콩으로 만든 거이.
우와.
나이 남기지 말라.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껍질째 그대로 먹으라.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안에 이 층에.
귀여운. 안녕. 진짜 맛있어.
응.
지혜야. 우도에서 알차게 놀고 가네? 응, 응.
아, 이거.
음, 너무 맛있어요, 이지혜 씨.
지미스 짱.
지미스 최고. 지미스 사장님도 최고. 그리고 뭐예요, 정말.
저희 울어요. 아, 뭐야, 뭐야.
뭐예요. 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으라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해드리니까 또 주셨어요.
사람은 재밌게 살아야 된다.
네, 사장님 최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해요, 지미스 짱.
짱짱. 우와.
핫비래, 핫비.
안녕. 여기는 책방무사입니다. 짠. 이렇게 크네.
그죠?
축하드려요.
뭔가 익명으로나 뭔가.
와.
더러워진
어떠세요? 흙 묻었어요.
정말.
절, 절대 하얀 거 신고 오지 마세요.
어떡해.
<laughs> 귀엽다, 진짜.
마이피기 팬트리.
아이.
하이.
지혜야.
있는데 너무 좋아.
너 너무 좋아. 나는 요만한 거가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이제.
그치, 나도 작은 건 줄 알았는데. <laughs> 그니까. 맛있게 드세요.
네.
귀여워, 여기 꽂혀있는 것도.
내가 이거 하나 가져가.
응, 해줘요.
너한테 줄게, 이거.
아니야.
알았어? 응.
먹어보세요. 어떠세요?
응.
맛있어요?
응, 응.
와. 와, 이따가 밖에서 먹을까, 진짜? 모기만 없으면 뭐.
아, 예지야, 딱새우 못 갖고 온대.
아, 진짜? 어쩔 수 없구만.
이거랑 이제 해바라기가 품절이라서 한번 보시고 이제 두 가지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아. 아, 한 바퀴 돌아. <laughs> 대박, 지혜씨, 지혜씨. 지혜씨, 지혜씨. 응. 안 잠겨? 와, 대박. 우와, 확대. 지혜씨, 지혜씨.
예저씨, 예저씨.
안녕.
안녕하세요.
간다. 이거, 이것만 까주세요.
실장님. 아, 네.
이거까지, 이거까지 찍지.
마이피기 팬트리에서 산 와인입니다.
좋아요. 네.
실례할게요.
네. 노래 들어가게 하면 안 돼. 아, 기범이가 추천한 과자. 기범이 오빠.
토레스.
예.
토레스 이거 블랙 트러플 맛.
음.
향이 진짜 좋은 블랙 트러플.
음. 미쳤어요.
언제까지 멈춰야 되는 건지 얘기해 주세요.
됐어요.
아, 네.
네.
짜란.
우왕. 이렇게 문 앞에 이런 게 있었어요. 오, 우리 지금 바다에 갈 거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아, 아, 아야, 아야.
<laughs> 길을 못 찾아. 미안해요. 짠.
좋구만.
어.
얼마나
어. 오, 쉣. 쓰러졌어. 어떡해. 여기? 어, 저 안에서? <laughs> 너 얼굴 너무 빛난다. 조식이에요. 너무 좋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너무 이 귀여운 거 어쩜, 어쩜 좋아.
어, 하나씩 다 먹어버릴까? 어떡하지? 야, 너 뭐, 뭐 먹을 거야?
그니까.
커스터드.
고객님 곰돌이 너무 귀여워.
그쵸.
어디서 사셨어요?
어머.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두 개 있어요.
아토, 진짜. 아토.
<laughs>
아토, 아토. 아, 어떡해.
아, 이거 너무 하이 텐션이신데요?
야, 어떡해. 앞에서부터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야, 어떡할 거야?
아, 너무 즐거워.
어떡할 거야?
우, 우땅 먹자, 우땅.
우땅이랑 나는 말 네 개 다 시킬까?
아니면 두,
그냥? 네 개 다 하나씩 다 먹어?
어? 하나씩 먹을까?
하나씩 다 먹어볼래? 그냥 같이 나눠 먹자.
괜찮지?
어.
진짜 멋있는 생각인 것 같아.
야, 하나씩 다 주세요.
누가 그렇게 멋진 생각을 해냈어?
앞에 하나씩 드릴까요?
네.
네.
근데 저희 푸딩 안에 방부제가 안 들어가 있어서 십 분 내로는 드셔야 되는데
아, 네네, 알고 있어요.
음, 미친 듯이 빠르게 먹어볼게요.
괜찮으실까요?
네.
그럼 일단은 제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아이스팩이니까 아이스팩 넣어드릴게요.
아, 좋아요.
그러면 삼십 분 안에 드셔주시면 되세요.
어!
네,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해요.
<laughs>
야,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어쩜 좋아.
저 마스킹 테이프는 얼마예요?
사천 원이에요.
어.
저것도 같이 하나 주시겠어요?
사, 어, 같이 드릴까요?
네.
멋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아니다. 우와, 이건 뭐지? 우와.
이거 하나 챙겨.
어, 시즌 한정이래, 우도 땅콩 푸딩은.
우와, 진짜?
어.
당근은 아직 준비 중이에요.
어, 언제 나와요?
우와.
아직 안 정해졌어요, 사실.
어, 그럼 다음에 우리는 운을 타고났으니까 오면 이제 먹을 수 있어.
아, 또 와야겠네.
일 호점 따로 있거든요. 저희는 이 호점이고 일 호점으로 가시면 얼그레이 맛 드시고 이거는 제가 새로 포장해 드릴게요.
아. 어, 선물. 와.
네. 우와, 귀여워.
우와, 이런 것도 있었어.
뚜껑 봐. 너무 귀여워.
그래서 맛이 제일 연하기 때문에 커스터드 먼저 드시고
어.
아하.
외우시려면 커말초땅 하고 외우시면 되세요.
와, 정말 어, 저 상자도 너무 귀여워.
카말쳤다.
이거 나중에 재활용하셔도 되세요.
그니까. 하나 가져가.
펜이나 이제 뭐
아, 어,
어.
조-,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여기 안에다
좋다.
응.
넣고 있어요.
네. 어, 좋다, 좋다.
집에다가. 네.
어, 너무 좋다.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어, 감사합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서비스입니다.
아, 감동.
식품도 넣어드릴게요.
네.
예.
짱이다. 너무
귀여워,
정말 이렇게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
귀여운 걸 혹시 쇼핑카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실 수 있나요? 하나?
아, 원하면 드릴게요.
안 돼, 안 돼. 아, 감사합니다.
내가 고객님들 때문에.
아. <laughs>
감사해요. 네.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
와. 짠, 어머.
네.
빨리 먹어보자고.
저기요. 아, 이게 고정이 안 돼.
내가 주인공인 거지?
너가 주인공이야. 아, 먹어, 먹어.
안녕하세요.
아.
지, 리지의 브이로그.
지혜야, 기다릴만 했다.
음.
네, 후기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던데 우리는 맛있는데? 다음 준비해.
아, 네.
어, 뚜껑 귀여, 귀여운 거 봐야지.
음.
와. 야! 야!
왜 너무 맛있어?
오! 어! 나 이거 진짜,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개맛있네. 어, 쏘리.
개 맛있어.
우무 아이스팩 절대 먹지 마. 응.
응, 간다.
갑니다.
헬세. 안녕. 웃겨?
웃겨.
내가 웃겨? 아, 깡. 뭐하는데? 짠! 공항 와서 곱창 쌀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마지막까지.
야, 짠. 다음에 먹을까?
마지막.
네. 찐빵을 어떻게 좋아해. 우와.